원하는 코수만큼 코를 잡은 후 시작을 겉뜨기를 뜨시는데 두 코를 뒤로 겉뜨기로 바늘을 넣어서 뒤쪽으로 두 코를 넣어서 겉뜨기를 뜨시고요. 한 코만 바늘에서 빼주시면 돼요. 다시 뒤로 두 코를 겉뜨기로 뜨고 바늘에서 한 코만 빼시면 되고요. 다시 반복, 뒤로 겉뜨기 두 코, 한 코만 바늘에서 빼주세요. 반복해서 떠보겠습니다. 마지막 두 코까지 남았을 때 뒤로 겉뜨기를 하고 한 코를 바늘에서 뺀 다음 마지막 코는 겉뜨기로 떼주, 떠주시면 겉뜨기 단에서 마무리가 되고요. 다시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에서 두 코를 안뜨기로 뜨면서 한 코만 바늘에서 빼주시면 되고요. 다시 두 코를 안뜨기로 뜨고 한 코만 바늘에서 빼주시면 돼요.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두 코 남을 때까지 <clears throat> 안뜨기를 하고 한 코 남았을 때 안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반복해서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해서 뜨시면 돼요.